요 며칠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. 낮에는 더웠다가 밤에 비가 오기도 하고요. 또는 낮부터 계속해서 이제 비가 이제 내리기도 하고요. 또 지방에는 또 비가, 특히 부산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장마가 서서히 이제 북상하는, 또 실제적으로 장마에 진입하는 이런 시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장마, 뭐 비와 관련이 되어 있고요. 또 비와 관련된 이런 장마가 길게 시작되면 어 이제 실제적으로 몸이 불편한 분들, 또 몸이 불편한 분들 중에서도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, 관절 그러면 무릎, 뭐 허리, 허리도 일종의 이제 큰, 크지만 관절인데, 어쨌든 허리를 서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관절인 이 무릎, 그 다음에 이제 발목, 이런 분들이 또 많이 불편을 실제로 이렇게 겪으시죠. 관절과 무릎 또 발목과 관련해서 어, 기억나는 것은 이제 이 영화에서, 영화에서 뭐 황산벌이라든지 이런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이제 비가 올지 안 올지를 예측을 하는데, 이 나이 많은 분들, 특히 관절이 안 좋은 분들 세 사람을 불러다 놓고 비가 오느냐 안 오느냐 그걸 이제 이 물었더니 그분들이 이제 관절 안, 관절 안 좋은 이 나이 드신 분들이 비가 한 시간 안에 옵니다. 뭐 이런 인상적인 장면도 제가 봤던 것이 이제 떠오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가 올 뿐만 아니라 비가 하루 이틀 왔다가 그치는 것이 아닌 이 장마가 계속되면 어, 실제로 이제 관절 불편한 사람들이 많이 힘든 시기가 되죠. 뭐 저희도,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육십이 넘었고 환갑이 이제 지났으니까 이 년 전에 제가 이제 환갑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비가 오거나 비가 오래 오거나 그러면 저도 이제 몸이 어, 찌뿌둥한 이런 정도가 아니고요. 저도 살짝 이제 이 관절이 불편합니다. 왜냐하면 뭐 오래 썼고 육십 년 썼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제 이 불편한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겠죠. 그래서 이제 제가 통증을 좀 생각해 봤는데요. 통증은 어, 환상통이라는 것이 이제 시에서도 많이 쓰고 일반적으로도 좀 알려 있는데, 환상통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사고로 어, 신체 일부를 잃어버린 분들이 어, 그 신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, 손이든 뭐 다리든 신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체 일부에, 없어진 신체 일부의 통증을 느끼는 것을 환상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어, 이 환상통을 제가 살짝 꺼낸 것은 뭐냐면, 제가 신조어, 새로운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어서인데요. 이름하여 사랑통.
또는 애정통입니다. 즉, 어, 뭐 김호중 가수가 이제 발목이 좋지 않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고 많이 걱정하고 계시잖아요. 또 발목이 안 좋은, 발목도 이제 관절이니까 또 이렇게 비가 오고 그러면서 장마가 길어지면 이런 과-, 대표적인 이 관절 통증이 이제 심해지는데요. 그럴 때에, 어, 이렇게 마치 이 환상통처럼 없는 신체인데 내가 그 통증을 느끼는 환상통, 환상통처럼, 어, 나는 이제 발목 관절이, 어, 불편하진 않지만 내가 아끼고 사랑하고 애정하고 위하고 응원하는 가수의 발목이 좋지 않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비가 오고 특히 장마가 이제 이 시작되어지는 이런 즈음에, 어, 발목이, 어, 이제 통증이 느껴지고 발목이 불편하게 느껴지고 발목 관절이 신경 쓰이고 하는 이런 거. 나는 괜찮은데 내 관절은 멀쩡한데 이상하게 발목 관절에 신경 쓰이는, 발목 관절이 불편한 것 같고 발목 관절이 묵직한 것 같고 발목 관절에 통증이 있는 것 같은, 자, 이런 것을 황사, 환상통에 빗대어서 제가 사랑통 또는 애정통 이렇게, 어, 명명해 봅니다. 그래서, 어, 저도 이렇게 애정통을 겪고 있지 않나, 사랑통을 겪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 이렇게 된 원인이 저에게 사실 하나 있습니다. 제가 딸 둘이 있고요. 어, 첫째 딸은, 어, 작년 가을에 결혼을 해 주셨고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. 이제 둘째 딸 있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셋째 아들이 있습니다. 지금 대학교 일 학년인 셈인데요. 이 셋째인 이 아들이, 어, 김호중 가수와 유사하게 발목 관절이 아주 안, 안 좋습니다. 이제 운동을 하다가 다치기도 하면서 관리하지도 않으면서 이제 지금 아주 불편한 상태가 됐고요. 그래서, 어, 중고등학교 시절 운동을 좋아하고 축구를 조-, 축구 좋아하고 농구 좋아하고 그러니까, 아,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다쳤는데 이렇게 병원을 데리고 가면, 어, 한 번은 갔는데 그 다음에는 뭐 괜찮아 안 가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고질병적인, 아, 이런 입장이고요. 또 그래서 또 얼마 전에도 이렇게 이제 가자고 해서 가면 한 번 가면 그 다음부터 또 안 가고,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최소 이 주 치료, 뭐 보름 치료, 한 달 치료 이렇게 이 하는데 한두 번 간 다음에 또 이제 안 간다는 거예요.
그 다음에 또 이제 깁스를 하고 반깁스를 하고 그러면, 어, 이 주 보름 깁스를, 반깁스, 깁스 이런 거 하고 다녀야 된다 그러는데, 이제 석고 깁스 같은 거는, 거는 본인이 못 풀지만 반깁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붕대로 감아놓으니까 풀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또 하루 이틀 하다가 귀찮으니까 풀어버리고, 이렇게 되면서 이제 고질병이 돼서 이번 겨울에는 꼭 이렇게 진료를 잘 받고 또 수술을 한번 해보자, 이렇게 이제 얘기해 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들을 보면서 김호중 가수를 자주 떠올립니다. 아, 발목 불편한 이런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제 아들의 발목 불편한 이것 때문에도 제가 이 발목 통증을 더 많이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된 것이지요. 자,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해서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텐데요. 또 장마가 이제 시작되고 또 그 좁은 공간에서 장마를 지내면서 발목 통증을 또 느끼곤 할 텐데요. 어쨌든 이제 지금은 뭐 이제 발목 통증과 관련해서 어 지금은 뭐 수술 받거나 치료받을 받거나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뭐 내년 연말이든 아니면 내년 여름에 광복절 특사든 내년 봄쯤에 뭐 초파일 특사든 어쨌든 간에 내년에 어 다시 이제 우리와 함께 만나면서 자유로운 몸이 되었을 때 그때 꼭 제일 먼저 이 발목 치료, 발목 수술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어, 내년에 이제 자유로운 몸이 되었을 때에 어, 좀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. 왜냐하면 자유로운 몸이 딱 되었다고 해가지고 뭐 방송, 콘서트 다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인터벌, 즉 어느 정도 간격, 시간이 이제 필요하니까 자, 요때, 요때 꼭 발목 치료, 발목 수술 잘 받기를 바라겠고요. 또 그때까지는 제가 명명한 대로 아마 팬들이, 아리스 분들이, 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사랑통을 많이 겪고 애정통을 많이 앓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모쪼록 이 응원하는 마음을 또 이 응원하는 심정을 모두가 모으고 모으고 또 그것이 이제 모아져서 내년 이후에 꼭 발목 건강 잘 회복할 수 있기를, 발목 건강을 먼저 기본적으로 회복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, 또 그렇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또 장마가 진입되어지는 이 시기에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